빠르게 다음 이슈 빠르게 넘어가고 한번 빠르게 한번 얘기해 보시죠. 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전문가님들의 또 유망 업종 및 히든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어떠한 종목이 있을까요?
아, 업종이라기보다도 솔직히 이 종목은 이제 그 이현형 비현형이라고 하잖아요.
이현형 비현형. 예.
예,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거의 거거리.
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반도체인데 TFT LED도 되고, 네, 뭐 투명 디스플레이도 되고, 뭐 XR도 되고, AR도 되고.
아, 예. 예. 그런 게 있나요?
네, 있어요.
<laughs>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 게.
<laughs> 있어요.
그게 다중 이슈, 다중 복합 이슈 갖고 있는.
팔방, 다중이.
예.
네.
예.
아, 근데 이 회사가 그렇다고 그 기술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히든 종목에 대해 설명드리면은 제가 이제 요거 뉴스예요.
예.
AI가 포착을 너는 왜 도대체 왜 포착이 왜 됐니? 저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세계 최초 fine metal mask FMM 기반으로 1000 ppi급 RGB OLED 타입 마이크로 OLED를 개발했습니다.
아, 뭔지 알겠네요. 예.
마이크로 OLED를 개발하면 어디다 쓸까요?
마이크로 OLED, OLED가 요즘에 좀 세분화되기 때문에.
조그마니까 조그만 OLED를 갖다 쓸 곳은 바로 XR, AR이죠.
예. 그쵸.
네, XR, AR인데 지금 이제 애플에서 이제 XR이 히트 쳤잖아요.
예. 예, 오늘 이거 관련주도 엄청 올랐어요, 최근에.
네, 그런데 이제 꼭 오른 애들이 있고 안 오른 애들이 있어요.
예.
안 오른 애들, 오른 애들은 충분히 저 올릴 분들이 이제 매수를 하셔서 이제 안녕 하고서 하신 거고, 얘는 아직 이제 차근차근 이제 사고 있는 게 보여지고 있는데, XR, AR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전에 메타버스 같은 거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네.
그 계속 이제 그 어떤 사골처럼 <laughs> 계속 우릴 수 있는 그런 테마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지금 애플이 했으니까 삼성은 가만히 있을까, <laughs> LG는 가만히 있을까?
예. 아, 삼성이 더 열심히 하겠죠.
그렇죠. 걔는 더 열심히 하겠죠. 그럼 샤오미는 더더욱 열심히 하겠죠.
예. 예.
등등등 전 세계가 이거 뛰어들 텐데, 그렇다면 거기 관련해서 러브콜을 받는 회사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 그 XR, AR 기기에 들어갈
오, 딱 차트 괜찮네요. 네.
차트를 보여드리는 네, 차트를 짠 보여드리면은 요게 또 재밌는 게 네네네.
예. 빠르게 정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지금 요거를 그 회사 내부인들이 사고 있어요.
예.
제가 다트 들어가서 기업 공시를 보니까 계속 내부인들이 사고 있더라고요.
예. 예, 빠르게. 예.
네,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 키포인트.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계 최초 기술이 있고 여러 가지 팔방미인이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지금 그 대표이사가 장내 매수를 하고 있다.
장에서, 예, 하고 있다.
그게 12월부터 계속됐고 어떻게 보면 밥이 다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예, 빠르게 정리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요 종목 궁금한 점 여러분들 알고 싶으시면 반드시 노란톡 메시지 오픈 채팅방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 클로징 우리 캐스터님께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은 투자에 대한 참고 자료일 뿐 주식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책임은 시청자분들 개개인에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